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사실 우리의 인생 전체를 놓고 봤을 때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그 인생의 순간순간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는 참 우리가 감사하고 또 우리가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참 감사와 또 참 기쁨이 또 참된 평안이 회복되어지는 그러한 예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실 추수감사 주일을 우리가 봤을 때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 가는 동안에 새 절기를 주셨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노예가 되어져 있을 때에 하나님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바른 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빠져나오게 하셨습니다. 말 그대로 유월절은 뭐냐면 어, 이 어린 양의 피를 우슬초에, 우슬초에 찍어서 그 문설주에다가 바르는데, 근데 그날 밤에 죽음의 천사가 애굽에 와서 처음 난 그, 어, 처음 난 것을 칠 때에 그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집은 그 재앙이 넘어가겠다 해서 유월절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이 애굽에서 이제 해방되어져서 빠져나왔죠. 그게 유월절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동안 사십 년을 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광야에서 하나님은 이들을 먹이시고 이들을 하나님은 인도하시고 이들을 보호하시고 책임져 주셨습니다. 우리가 광야를 보통 우리의 인생의 비유를 많이 합니다. 우리의 인생길도 되돌아보면 굉장히 힘든 순간들도 있었고 어려운 순간들도 있었고 때로는 기쁜 순간들도 있었죠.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되돌아보았을 때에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인도하고 계셨구나. 그게 바로 오순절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절기가 있는데 그게 바로 수장절입니다. 어, 수장절은 그 해에 마지막에 모든 곡식들을 거두어 들여서 창고에 보관하는 그러한 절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영적으로 얘기를 하면 이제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나라의 배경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추수감사절은 어떻게 보면 수장절하고 제일 가깝다라고 볼 수 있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결국은 남게 하시는 것이 뭐겠습니까? 제자를 남게 하시고 또 하나님은 세계복음화의 응답을 남게 하시고 또 우리를 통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배경을 우리에게 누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누려야 될 축복인데요. 유월절은 뭡니까? 구원의 축복입니다. 오순절은 뭡니까? 성령의 인도입니다. 수장절은 뭡니까? 성령의 역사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어, 그리스도와 오직 성령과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누리면서 이 땅을 승리하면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되고, 왜 오직 성령이 아니면 안 되고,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누리지 않으면 안 됩니까? 우리가 살아간 날 동안에 우리에게 우리를 실패시키고 또 우리를 무너뜨리는 근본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 예수님을 믿고 예배하며 찬양하며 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하나님 떠난 인생을 살기 전에는 사단에게 또 죄에 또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서 내 힘으로 살아가던 존재들이었습니다. 그 시작이 바로 창세기 삼 장에 나와 있는데, 바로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에 보면 모든 문제의 시작이 나옵니다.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떠남으로 말미암아 우상을 숭배하고 또 하나님을 떠난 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재앙이 찾아오고 또 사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영적 문제가 오게 되어진 것입니다. 이게 바로 창세기 삼 장에서 시작되어진 모든 문제의 시작입니다. 모든 문제의 근본입니다. 이 창세기 삼 장에서 시작되어졌던 문제가 또 창세기 육 장에서 노아 시대 때 나타나죠. 하나님의 아들들마저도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의 그 문화를 따라가고 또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가는, 육신을 따라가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노아 시대 때의 모든 사람들은 우상을 숭배하고 그 죄로 말미암아 그 시대에 재앙이 오게 되어지고 그리고 완전히 사단에게 사로잡히게 되죠. 그게 네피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난 문제, 죄의 문제, 사단의 문제는 계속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에도 보면 똑같은 문제가 나타납니다. 노아 홍수 이후에 사람들이 또 하나님을 떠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탑을 높게 쌓아서 저 위에 꼭대기에 이르자. 자신들이 하나님이 되는 거죠. 하나님을 떠나니까 어떻게 됩니까? 우상을 숭배합니다. 그게 바벨탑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제 하나님을 떠난 그 죄로 말미암아 우상을 숭배하는 거죠. 그게 바벨입니다. 바벨. 그게 신전이, 신전이거든요. 완전히. 그리고 결국 그들은 완전히 사단에게 사로잡히게 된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 시작되어진 문제들이 노아 시대 때도 또 노아의 홍수 이후에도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다 죽었는데 사단은 아직도 살아남아서 모든 사람을 하나님 떠나게 만들고 죄로 재앙 가운데 살아가도록 만들고 또 사단에게 사로잡혀 영적 문제 고통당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애굽에 노예된 시대에도 그랬죠. 그때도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 있어요. 그때에도 사람들은 애굽에 있는 우상을 따라 살아갑니다. 죄 가운데 살아갑니다. 이게요, 창세기 삼 장에만 근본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이 근본 문제는 계속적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거기서도 우상을 숭배합니다. 하나님 떠나는 거죠. 죄에 빠지는 것입니다. 사단에게 또 완전히 사로잡혀 영적 문제로 고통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선지자를 계속 보내셔서 다시 하나님을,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말씀을 계속 주시는데 말씀을 거부합니다. 하나님은 제사장을 세워서 죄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하는데 끊임없이 끊임없이 사람들은 죄 가운데로 빠져듭니다. 왕을 세워서 이제 이들이 하나님 앞에 또 더 이상 사단에게 속지 않고 이제 살아가게 하는데 그 왕도 완전하지 않거든요. 그 왕도 하나님을 떠나고 그 왕도 우상 숭배하고 그 왕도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 신약시대에 오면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뭘 섬깁니까? 율법을 따라갑니다. 우상을 섬긴 거죠. 하나님의, 하나님을 떠나서 율법 가운데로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
그리고 그들은 진짜 죄가 뭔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완전히 사단에게 사로잡힌 그러한 인생을 살아가게 되어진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고 있습니다. 내 생각대로, 내 방법대로, 내 느낌대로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갑니다. 여전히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죄 가운데 사단에게 사로잡혀 영적 문제로 완전히 고통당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문제는요, 아담과 하와 때부터 시작되어진 문제예요. 지금까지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고 죄의 문제로 재앙을 받고 사단에게 영적 문제로 고통을 당하는 이 문제는 여전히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되고 있고 여전히 모든 사람들이 그 가운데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옛날에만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여전히 지금 우리에게도 영향을 미치고 우리를 실패시키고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피의 복음을 주셨습니다. 이 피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요, 피 흘림이 없은즉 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왜요? 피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피를 흘려야 죽은 것이니까 피의 피를 내가 내 죄를 위해서 내가 피 흘려 죽어야 되는데 내가 죽을 수 없고 이제 나 대신에 어, 동물을 잡아서 거기에 내 죄를 전가시키고 그 짐승을 칼로 찔러 피를 낸 다음에 그 짐승을 나 대신 죽인 겁니다. 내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피만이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떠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또 죄로 말미암아 우리를 사로잡았던 이 사단을 우리가 묶을 수 있고 결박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구약에 계속적으로 이 피의 복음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답이 바로 피입니다. 피의 복음. 그 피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피 흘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을 바라본 거거든요. 하나님이 주신 답이 바로 피의 복음입니다. 구약에는 피였지만 피의 실체이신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거거든요. 그래서 구약의 핵심은 바로 피의 복음이 유일한 길이다. 그 피의 복음을 붙잡아라. 사단과 저주와 재앙에 빠진 자는 종교로 절대로 빠져나올 수 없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떠난 그 순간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의 복음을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여자의 후손의 복음을 붙잡을 것인가? 하나님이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에 친히 보여주셨죠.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습니다. 그런데 가죽옷을 지어 입히려면 짐승을 피 흘려서 죽어야지만 그 가죽옷을 얻을 수 있단 말이죠. 이게 바로 희생제사의 원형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짐승을 잡아서 피 흘리고 가죽옷을 아담과 하와에게 입히신 것입니다. 피의 복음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셨어요. 그 이후에 모든 구약의 사람들은 바로 이렇게 피의 제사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도 보면 가인과 아벨의 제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고 아벨의 제사를 받았다 그랬거든요. 가인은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곡식으로 드렸고 아벨은 양치는 자였기 때문에 어린 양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그러면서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 보면 그 예물이 증거함이니라. 그 예물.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다니까요. 가인은 사실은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렸지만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것입니다. 피를 가지고 먼저 죄를 문제를 해결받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경에 분명히 예물이 증거함이라. 피의 복음을 말하고 있는 거죠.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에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구약에는 이렇게 피를 가지고 죄 문제를 해결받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수억 마리의 양을 잡으면서 피를 흘리면서 죄 문제를 해결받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거 없이는 죄 문제를 해결받을 수 없었어요. 그 피가 구약시대에는 복음이에요. 그래서 피의 복음이에요. 그 피만으로, 그 피로만 내가 내 죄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고 또 내게 오는 재앙을 해결할 수 있고 사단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하나님 떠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피의 복음이었어요. 그 피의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완성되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의 피를 우리가 붙잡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받는 것입니다. 구약에는 짐승을 잡아서 피를 내고 그래도 영원하지 않았어요. 늘 피의 제사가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완성하셨기에 우리는 짐승을 잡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도 보면 이 모세가 모세가 애굽에 들어갈 때에 뭘 가지고 들어갔냐면 희생 제사의 언약을 붙잡고 들어갔습니다. 피해 제사의 언약을 붙잡고 들어간 것이죠. 그 피의 언약을 붙잡고 들어가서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에 있는 대로 유월절 어린 양의 피 바른 날 애굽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들은 이제 광야길 가는 동안에 항상 뭘 드립니까? 하나님 앞에 아침 저녁으로 피의 번제를 드립니다. 그걸 상번제라고 하거든요. 상번제. 그 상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매일 항상이란 뜻이 있어요. 매일 항상 드리는 번제, 피의 제사. 아침 저녁으로 이 순양, 일 년이 안 된 깨끗한 순양을 잡아서 피를 내는 거죠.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하나님 앞에 드렸단 말이에요. 항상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갔단 말이에요. 이 상번제를 드렸다란 말은 무슨 말입니까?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 앞에 번제를, 피해 제사를 드렸다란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그 언약 관계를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하는 거죠. 아, 그래. 하나님이 주시는 그 피의 복음이 아니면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구나. 나는 하나님 앞에 늘 피의 제사로 나아가야 되는 하나님의 자녀구나. 오직 피로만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새롭게. 여러분들, 날마다 오직 이 피의 복음이 우리에게 확인되어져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이 복음이 우리에게 확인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흘리시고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뭡니까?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구약에 그렇게 사람들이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피해 제사를 드리고 또 그들이 정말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갔는데 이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다 구약에 예언되어졌던 그 모든 것들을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피의 복음, 그 피의 복음이 십자가에서 완성이 되어진 것입니다. 구약에 예언되어졌던 모든 것들이 성취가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짐승을 잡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가 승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고백합니까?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죠. 피의 복음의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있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이요, 사단의 권세를 깨뜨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그리스도를 알고 이 그리스도를 누리고 또 이 그리스도를 믿는 자를 하나님은 쓰십니다. 피의 복음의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고 바로 믿고 바로 누리는 자를 하나님은 쓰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시는 참된 왕의 일을 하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의 일을 하셨습니다. 우리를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셔서 임마누엘을 누리게 하시는 참 선지자의 일을 하셨습니다. 구약의 모든 예언을 성취하셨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날마다 고백하십시오. 이게 어떻게 보면 오늘날의 상번제가 될 수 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침 저녁으로 고백하십시오. 그럴 때 그, 그 고백할 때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그러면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흑암의 세력이 완전히 결박되어지는 일들이 일어나고 이제 우리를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는 응답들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진짜 여러분들의 사업에 그리스도의 이 비밀이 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임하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흑암이 묶여야 됩니다. 반드시 흑암 세력이 묶여야, 결박돼야 문제가 그때부터 풀리기 시작합니다. 반드시 하늘 군대가 동원되어져야 응답이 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흑암이 결박되고 어떻게 하늘 군대가 동원됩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 이름 부를 때에 이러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정말 이 그리스도 바로 아는 일꾼, 그리스도 바로 누리는 일꾼, 그리스도의 권세를 바로 사용하는 일꾼을 하나님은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바로 알고 그리스도를 바로 누리고 그리스도의 권세를 바로 사용하는 일꾼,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신 축복을 이제 우리는 누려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그렇게 피의 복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오직 그리스도로 모든 것들을 끝내게 하셨는데, 하나님이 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고 누리고 사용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뭡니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분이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는 멸망하지 않는다. 이거를 우리가 잘 붙잡아야 됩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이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뭡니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이제는 능력이 우리를 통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는 자들에게 하늘 군대를 동원하시기 때문에 모든 응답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단의 세력들이 묶이고 결박되기 때문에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합니다.
여섯 번째는 뭡니까? 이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가 구원받고 우리의 이름이 하나님 나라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날 동안 승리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하나님은 구원받은 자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를 통해서 이제 세계복음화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축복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유일한 길을 알려주셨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하나님은 모든 축복들을 주셨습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 구원받은 자에게 주신 축복을 누리며 사용하며 믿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